으, 추워, 씨. 아, 하지도 않는 야자 맨날 하고 그런데.
야, 그래도 자율학습해서 성적 유지 되잖아.
검색인 척 하지 마. 짜증나. 아, 맞다. 우리 집 가서 스타 한 판 땡길까? 우리 엄마 한 열 시쯤에 와가지고 그때 동안 계속 할 수 있을걸?
내가 집에 가면 열 시 반이에요.
어쩔, 어이씨, 어쩔.
아, 근데 짱 추워.
와, 추워, 씨. 어? 버스 놓치겠다. 안녕.
바이. 아, 왜 지갑에 민증이 없어. 아, 주인 어떻게 찾아줘.
저기요.
어?
이 지갑 어디서 주셨어요?
나 여기 슈퍼 앞에서 주웠는데?
아, 그럼 지금 갖고 계세요?
어, 잠깐만. 아, 어, 이건데?
어, 제 지갑 맞아요, 이거.
아, 너 거야?
예.
아, 다행이다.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이거 보니까 막 포인트 카드도 있고 막 신용카드. 잠깐. 네가 신용카드 왜 갖고 있어?
아, 예. 그러니까요. 야, 예. 아빠 거요. 아빠 거.
네 거라며.
아, 그게.
네 거 아니지? 돌려줘라. 찾아줘야 돼. 내놓으라고.
아, 알았어요. 주면 되잖아요. 뭐 주인 찾아주겠다고 병신들.
야, 누구냐?
알아. 아, 죄송합니다.
아, 종현이었어?
아, 중요한 전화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갖고 와.
여보세요?
아, 혹시 지갑 주우신 분이세요?
아, 맞는데요.
아, 안녕하세요. 그거 제가 잃어버린 지갑 같아서요.
아, 정말요? 아, 근데 어쩌죠? 제가 지금 야자 중이라서.
어, 학생이세요?
아, 네.
몇 학년이야?
일 학년이요.
무슨 학교?
청룡고등학교 다니고 있는데요.
어, 나 삼 학년 승준이라고 해. 와, 신기하다. 너네 야자 여덟 시 오십 분에 끝나지?
아, 네.
알았어, 내가 거기로 갈게. 몇 반?
사 번이요.
이름 뭐야?
김동현인데요.
알았어, 그때 보자.
아, 아, 네.
왜? 일어나.
아, 가자고 빨리.
어. 야, 동현아, 네 삼 학년 선배가 찾는다.
어, 알았어.
나 먼저 간다.
잘 가.
야, 네가 동현이냐?
아, 네. 아, 지갑 잃어버리셨죠?
어, 맞아. 내 거 줘봐.
잠깐만요. 아, 혹시 지갑에 뭐 있었는지 기억나세요?
어, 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지갑에 한국은행 카드 있었죠?
어, 맞아. 한국은행 카드 있었어. 포인트 카드하고. 맞아. 어, 맞아.
지갑에 한국은행 카드 없는데요?
아, 없지는 않아. 빨리 다시 한번 찾아봐.
안 잃어버리셨죠?
아니야, 빨리 내놔봐. 일단 줘. 안 돼요. 아, 일단 줘봐. 싫어요. 아, 이 새끼가 인생 헛살았나. 야, 그 정도 나이 처먹었으면 눈치 까고 지갑 내놓고 삼십육 개 주랑냥 쳐야지 정상 아니야? 어? 얼굴 반죽되고 싶어? 어? 아, 내놓고 꺼져.
아, 싫어요.
아.
야, 너희 뭐야? 그러니까 네가 이 지갑을 주었고 공문을 붙였는데 아까 그 자식이 뺏으러 갔다 이거지?
네, 근데 이게 학생 지갑은 아닌 것 같아서요.
그래, 선생님 보아하니까 이거 비싼 거네. 버버리야, 버버리.
아,
그렇다면 선생님이 이 지갑 찾아줄게.
아, 아니요. 제가 찾을게요.
아니야, 너 공부해야지. 선생님 찾아줄게.
아, 제가 찾을게요.
이거 학생과에 맡기면 돼.
아, 제가 찾을게요.
너 공부해야 된다니까?
아, 찾을 수 있어요.
오호, 이거 그래, 뭐 네가 좀 그렇다면은. 하지만 대신에 못 찾으면 선생님한테 가져와야 된다.
안 돼.
그래, 늦었으니까 가봐.
안녕히 계세요.
그래, 어머님께 안부드리고.
네.
음.
어? 아, 경찰 아저씨.
어.
제가 저번에 지갑을 주웠는데 주인 찾을 수 있을까요?
근데 아, 귀찮네. 어디서 주웠는데?
저기 슈퍼.
신분증은 있고?
네, 아, 어, 없는 것 같은데.
힘든데.
아, 근데 돈이 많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돈?
네.
어디 한번 봐봐. 아, 이거! 아, 이거 내가 잃어버린 거거든. 그래, 아, 역시. 뭐야, 돈이 이 정도밖에 없어.
아저씨, 이게 제 거고요. 이게 주신 건데요.
아, 맞아, 맞아. 아, 아저씨가 헷갈려서 그래. 아, 그래, 이거야.
이걸 어떻게 헷갈릴 수 있어?
아, 아저씨가 미리 많아서 그래.
거짓말 치지 마세요. 이게 아저씨 거라고요?
아, 잠시만. 아, 네, 바로 갈게요.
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갑 주우신 분이시죠?
네, 맞는데요.
아, 제가 지갑 잃어버렸는데 그거 제 거거든요?
아, 정말요? 아, 아, 근데 제가 지금 지행에 올라와서, 아, 혹시 내일 만날 수 있어요?
어, 어, 잘됐다. 저 지금 지행역 주변이에요. 잠시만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러면 제가 내려갈게요. 아, 네. 네. 올라오면 안 되나?
진짜 고마워, 학생. 내가 그 때문에 밤에 잠을 설쳤어. 아, 나 담요랑은 좀 그런데 내가 어?
왜, 왜, 왜요?
어?
왜요?
아, 아니야, 아니야. 학생, 이게 이만 원밖에 없는데 학생 이거로 담요를 받아, 학생.
<laughs> 아, 괜찮아요.
아, 내가 고마워서 주는 거야, 진짜.
아, 괜찮아요.
그럼 공부까지 쓰고 진짜 고마워. 학생, 정말 고마워. 내가 바쁜 일 있어가지고 내가 지금 빨리 가야 돼. 학생, 정말 고마워.
안녕히 가세요. 아, 네.
돈에 웃고 돈에 우는 세상. 돈이라면 자다가도 벌떡. 쩐이라면 무엇이든 오케이.
그 누구도 나를 향해 웃어준 적 없었지. 그 누구도 내 슬픔에 아파한 적 없었지. 하루하루 사는 것이 전쟁이란 걸 왜 이제야 알게 된 걸까?
이제 시작이야. 나를 비웃었던 이 세상을 다 가질 거야. 모든 세상 사람 나만을 위해서 울고 웃는 날이 올 거야. 그날을 위해서.